왜 아침 저녁으로 저희가 어, 치약을 접하기 때문에 그러는데 들어보셨어요, 정덕희 씨?
아이, 그러면 저야 뭐 저 가족 건강을 하니까 계면 활성제가 빼져가지고 좋다고 그래가지고 음. 왠지 땡기잖아요. 저희가 우리가 이 선전에 굉장히 현혹되고 있다고요.
근데 시장이 어느 정도나 크냐면요. 왜 보통 뭐가 나오면 치약, 치약, 효소 치약도 나왔냐면은 엘사 같은 경우에 올해 치약만 팔아서 매출 천억을 달성했어요.
네.
음. 즉 뭐냐면은 하루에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일주일에 한 하나나 두 개를 쓰는 가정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효소 치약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매출과 관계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오는 거거든요.
예.
저 같은 경우는 잇몸, 잇몸이 좀 크잖아요.
오지원 씨? 예.
그래가지고 아니, 잇몸이 커서 이렇게 잇몸을 잘 닦아야 돼요.
음.
얘기하는데 잘 닦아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 구강 그 구취가 많이 난 사람들은 어느 정도 세균을 넣어주면 이제 구강 구취가 안 난다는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.
아무래도 효소 치약 그러면 화학 성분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다 그런 인식이 있을 것 같다고요.
그렇죠. 아무래도 그런 느낌 때문에 좀 더 비싼 돈을 지불하고 저희가 그런 치약을 구입하게 되는 거죠.
어.
신현재 전문가님, 어, 효소 치약에는 효소가 있는 건가요?
네.
효소가 있는 건가요?
네, 있죠. 네. 그 효소는 사실 그 정의를 말씀드리면요, 생화학 반응을 빠르게 일으켜주는 촉매 단백질이거든요.
어.
근데 사실 우리 입속에는 균들이 자라는데 균이 자라려면 먹이가 있어야 되잖아요. 음. 그 먹이가 그 음식물의 찌꺼기 혹은 그 덱스트란이라고 하는 물질인데 효소 치약에는 그거를 분해시켜주는 덱스트라나제라고 하는 효소가 들어있어요. 아. 그래서 그 양만큼 이제 아까 그 정덕희 씨가 말한 그런 화학물질이 그 양만큼은 빠지겠죠. 하지만 전혀 뭐 화학물질 없이 효소만 가지고 이를 닦을 수는 없으니까요. 음. 화학물질도 들어있지만 당연히 효소도 있는 그런 복합 제품이죠.
그럼 다른 치약에는 없어요?
아, 효소 그 치약을 구입하셔서 성분을 쭉 보시면 그 성분에 덱스트라나제 혹은 효소 이렇게 써 있거든요.
네. 아.
그런 거를 이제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되겠죠.
효과는 있어요?
자, 왕혜문 전문가님 어떻게 생각해요? 효소 치약.
저는 저는 일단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는 뭐 화장품이라든 치약 보면은 다 득과 실이 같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. 음. 일단 우리가 화학 치약을 쓴다는 거는 많은 세균 증식을 이제 억제시켜주고 치약 미백이라든가 어, 개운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잖아요. 근데 이걸 또 지나치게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 이 안에 있는 좋은 것까지 다 닦여 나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효소 치약은 일단은 제 생각에는 크게 의미가 없지 않나.
어.
제 생각은 일단 신현재 전문가님 생각과도 비슷한 것이 우리가 이 충치를 일으키는 플라그라고 하는 그 치면 세균막 성분이 탄수화물이거든요. 그게 이제 구, 이제 엉긴 거가 덱스트린인데 이 덱스트린을 분해하는 dextrinase라고 하는 그 성분을 치약에 첨가했다고 하는 것은 물론 용량하고 용법, 칫솔질이 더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, 좀 일리가 있다.
분해할 수 있는 그런
이 분밖에 안 닦잖아요. 근데 이 분 안에 그게 다
그게 이제 가장 문제라는 거죠. 효소가 반응하려면 시간이 필요한데 그 효소 반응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시간을 두고, 그리고 이 dextrinase의 그 효소, 효소의 함량도 좀 많은 것이 좋지 않겠는가.
있어야 되는 거
근데 왕혜문 전문가님처럼 득과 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치아와 치은, 이, 이, 잇몸을 치은이라고 하는데 이쪽 부분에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는지.
저는 아까 그 정덕 교수님 말씀하신 계면활성제, 사실 화학적인 계면활성제가 상당히 안 좋다고 하거든요.
그쪽도 연구가 돼야 돼요.
근데 물과 기름을 섞기 위해서는 계면활성제를 쓸 수밖에 없는데 이 샴푸에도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치약에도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 천연적인 그러면 계면, 계면활성제인가요? 효소가? 그런 역할을 하는 건가요?
아, 그런 그 역할을 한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. 사실은 계면활성제는 쉽게 말하면 비누거든요. 얼굴에 기름때를 비누로 제거하는 것처럼 입에 있는 때를 비누를 먹고 이렇게 닦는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
맞아.
근데 이제 그 비누 양을 좀 줄이고 그런 식의 그 화학물질을 줄이고 효소를 이용해서 이빨 사이에 좀 닦기 어려운 부분들을 이 분 안에 분해시킬 수 있는 효소 역할이
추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치석을 덱스트란이라고 해요.
예.
근데 그 치석에 그 균이 붙어가지고 살면서 젖산균이 나와가지고 우리 에나멜층이라고 하잖아요. 그걸 녹이니까 충치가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덱스트라나제가 이제 그거를 치석을 갖다가 분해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그 효소가. 근데 어, 재밌는 것은 불소 있지 않습니까? 불소도 충치 예방을 하는데 불소가 이제 그 치아 쪽에 이제 그 표면에 불소 막을 형성하게 되면은 세균 있잖아요. 이에 있는 세균이 그 효소를 작용하는 걸 막아줘요. 그러니까 세균 자체의 효소의 작용을 막아주는 게 불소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추, 충치를 예방하는 데 있어서 그 효소의 작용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것이에요.
음, 자, 예.
저는 소비자적인 입장에서 생각할 때 효소 치약이라는 명은 정말 잘 붙인 것 같아요. 방송만 틀으면 다 효소가 나오잖아요. 근데 그냥 효소 치약 하니까요. 저는 딱 땡기더라고요. 음. 효과가 있든 없든 간에 땡기는 건 잘한 것 같아요.
아.